빽투더그라운드가 현장 분위기를 엿볼 수 있는 비하인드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공개된 비하인드 사진에는 김구라, 이찬원의 생생한 모습이 담겼습니다. 특히 소문난 야구 찐팬으로 알려진 이찬원이 국민 감독이라는 수식어를 가진 김인식 감독을 존경과 신뢰가 담긴 눈빛으로 바라보고 있는 사진이 눈길을 끕니다. 김구라와 이찬원은 석에서 선수들을 지켜보며 환한 표정으로 경기 중계에 몰입해 있습니다. 두 사람은 경기를 보는 재미를 배가시키는 열띤 해설은 물론 야구에 대한 해박한 지식과 폭넓은 정보 전달, 티키타카 케미까지 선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